Take down이라고 하게 되면은 아래로 가져가다. 굉장히 간단하죠. Take in, 안으로 가져오다. 그 다음에 take off라고 하게 되면 이건 되게 뜻이 여러 개가 있어서 지금 두 개로 나눴는데요. 뜨다라는 뜻으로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벗다라는 뜻도 만들 수가 있어요. Take on이라고 하면은 가져오다, 쭉 가져오다라는 뜻이 만들어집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take down부터 아래로 가져가다라고 하면은요. 자, 이게 의역을 이제 보는 게 더 편하겠죠. 기자들은 그의 연설 한마디 한마디를 기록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자, 누군가가 어떤 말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이제 이 노트에다가 그 말 하나하나를 이렇게 가져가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말하는 거를 이 노트 이 밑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고 있다. 그러니까 기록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Write down이랑 뭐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Reporters took down, 그러니까 가져왔어요. 아래로 가져왔어. 그러니까 즉 기록했다. Every word of his speech. 그의 연설의 모든 단어를 took down, 아래로 가져왔어. 이 종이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reporters took down every word of his speech라고 하게 되면 그 스피치를 하나하나 다 기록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세트를 내리는데, 자, 세트를 이제 아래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무너뜨리는 거죠. 그래서 세트를 내리는데라는 표현을 할 때에도 take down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도움을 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we need everyone on hand라고 하게 되면은 도움 줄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해요. 뭐라 하겠어? To help take down the set. 이 세트를 내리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take down the set은요, 세트를 아래로 내려가는 거니까 세트를 다시 이렇게 어, 무너뜨리는 이제 그런 게 되는 거겠죠. 자, 내 형이 싸우면 너 그냥 이길 걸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이 take down이니까 사람을 down, 그러니까 쓰러지게 만든다라는 또 이제 그런 의미로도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 형이 싸우면 너 그냥 이길 걸이라고 하게 되면은 my brother would easily take you down in a fight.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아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발라버린다, take you apart 뭐 이제 이런 표현도 뭐 가능하겠죠. 근데 fight에서는 take you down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Take in이라고 하게 되면은 안으로 가져오다라는 뜻이죠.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물고기는 아가미를 통해 산소를 섭취한다라는 표현을 사용을 했는데 산소를 안으로 가지고 온다라는 이제 그런 표현으로 take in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fish take in oxygen through their gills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자, 여기서 fish가 되게 재밌는 게 fish는 물고기라는 뜻도 되고 물고기들이라는 뜻도 돼요. 그러니까 즉 단수랑 복수형이 똑같이 생겼어요. fishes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fishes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여러 물고기들의 종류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fish가 지금 복수형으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뒤에 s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 their이 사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Fish take in oxygen through their gills 하면은 옥시젠, 산소를 take in 안으로 가져온다. 무엇을 통해서? Through their gills. 간단하죠? 그는 그녀 외모의 모든 세세한 모습을 눈여겨보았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자, 우리 눈에 이제 무언가를 담다라고 표현을 하죠. 눈에 확실히 담다, 귀에 확실히 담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데 눈 안으로 이제 이렇게 가져오다, 눈여겨보았다라고 의역을 해야 됩니다. 눈 안으로 가져왔다라고 말하게 되면 말이 되게 이상하죠. 그렇죠? 근데 영어에서는 그 take in이 어, 의역이 돼서 이제 눈여겨보았다는 의미로도 사용이 될 수 있어요. He took in every detail of her appearance 하게 되면 그녀의 appearance, 그녀의 생김새에 모든 디테일, 세세한 부분까지 he took in 안으로 가지고 왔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눈여겨보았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녀는 드레스가 너무 커서 크기를 줄였다라고 할 때 어떠한 옷의 사이즈를 이렇게 딱 맞게끔 줄일 때도 저희가 take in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 사이즈가 있는데 이 사이즈가 내 그런 규격에서 이렇게 밖으로 벗어났어. 그걸 다시 이제 그 규격 안으로 가져와야 돼. 그래서 take in을 사용을 해서 she took in her dress as it was too big. 이렇게 she took in 안으로 가져왔어요. Her dress. 그의 드레스를 안으로 가져왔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 그녀의 몸의 사이즈에 맞는 그 규격으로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즉 옷의 사이즈를 줄였다고요. As it was too big. 너무 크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되시죠? 자, take off라고 하게 되면 아까 뜻이 여러 개라고 했어요. 자, 지금 여기는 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비행기는 한 시간 늦게 이륙했다. 자, 우리가 이륙은 비행기가 이렇게 위로 뜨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착륙은 이제 landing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The plane took off an hour late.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비행기가 took off, 떴다. An hour late. 한 시간 늦게. 자, 그래서 the plane took off an hour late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한 시간 늦게 떴다는 건데 이런 한 시간 늦게라는 표현이 보면 되게 쉽잖아요. 근데 막상 이런 표현도 본인이 갑작스럽게 하려고 하면 굉장히 생각이 안 날 때가 많아요. 뭐 one hour 뭐 after라고 해야 되는지 뭐 after one hour라고 해야 되는지 그런 걸 모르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니까 이런 표현들도 좀 더 이렇게 신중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그녀는 자, 자전거 페달에서 발을 떼고 언덕 아래로 달려 내려갔다. 제가 이제 항상 말하는 게 이 off라고 하는 건 어떠한 접촉면이 있는데 그 접촉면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 느낌을 이제 우리가 off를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 페달에서 발을 뗀다라고 할 때도 take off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She took her feet off the pedals. 그래서 페달에서 took her feet off. 그녀의 feet을 took off 했다. And coasted downhill. 그래서 그 다음에 언덕으로 쭉 내려갔다. 이런 뜻이고요. 자, 그는 이천십 년에 갑자기 성공하기 시작했다. 우리가 어떤 연예인들 떴다 이런 표현 많이 하죠. 날아다닌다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이천십 년에 갑자기 뜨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조금 더 정확한 표현. 떴다라는 말은 우리 한국에서는 조금 더 약간 비속어죠. 그렇죠? 그래서 어, 성공하기 시작했다라고 의역을 했고요. Take off 정말 우리 한국말에서 말하는 그 뜨다라는 의미로 같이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His career began to take off in twenty ten이라고 하게 되면 이천십 년에 began 시작했어. To take off 뜨기 시작했어요. 뭐가? His career 그의 그 어떠한 그런 일과 관련된 것들, 일들이 이제 이렇게 막 뜨기 시작을 했다는 뜻입니다. 자, take off라고 하게 되면 벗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을 하고요. 자, get off랑 헷갈리시는 분들 많아요. 자, get off는 어디서 내리는 거죠. 버스에서 뭐 내린다거나 할 때 쓰는 표현이 get off입니다. 옛날에 캐나다에서 영어를 잘 못하던 한국 친구가 아, 버스에서 내릴게요 라고 하는데 그때 take off를 사용했는데 어, 적절하지 못한 타이밍에 어, 사용된 표현이었어요. 자, 그는 모자를 벗으려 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할 때는요. He wouldn't take his hat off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wouldn't는 뭐뭐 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 뭐뭐 하려고 하지 않을 거야 라는 좀 더 느낌에 가까워요. He wouldn't take his hat off. 자, 며칠 동안 쉬었나요? 라고 표현할 때도 우리가 take off를 사용하는데 왜 여기서 갑자기 며칠 동안 쉬었나요 할 때 우리가 쉴 때도 take off를 사용하는 거냐면 days를 take off 한다. 나를 take off, 나를 벗어버린다. 좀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 나를 take off. 그러니까 즉 이 날이 이제 일하는 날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날을 이렇게 떼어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how many days did you take off? 라고 하게 되면 며칠 동안 쉬었습니까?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Take on이라고 하게 되면 on은 좀 약간 쭉이라는 느낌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가져오다 이렇게 쭉 가져가다라는 좀 약간 그런 느낌인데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책임을 떠맡지 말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떠한 책임을 이렇게 take on 이렇게 쭉 가져가다, 내가 책임을 지고 이렇게 쭉 가는 거야. 그래서 책임을 떠맡다라는 그런 표현도 take on responsibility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Don't take on, 자 don't니까 하지 말라. Take on, take on 하지 말라. 뭐를? More responsibilities. 더 많은 책임을 take on 하지 말라. 뭐보다? Than you can handle. 네가 핸들할 수 있는 것보다. 다시 한 번 더. Don't take on more responsibilities than you can handle. 간단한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그의 얼굴이 굳은 표정을 띄었다라고 했는데 아까도 제가 이 on이라고 하는 건 뭔가 이렇게 쭉이라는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굳은 표정을 이렇게 짓고 있을 때는요. 어, 이 사람을 내가 봤을 때 한 오 분 전부터 아니면 조금 전부터 계속해서 굳은 표정이고 내가 보고 있는 순간도 굳은 표정이고 그다음에 뭐 잠시 뒤에도 굳은 표정이니까 이게 쭉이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의 얼굴이 굳은 표정을 띄었다라고 표현할 때 take on을 사용해서 his face, 그의 face가 뭐를 가져왔어요? Took on a set expression. 여기서 말하는 set은요, 뭔가 이렇게 딱 굳은이라는 좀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Set expression이라고 되면 굳은 표정입니다. His face took on a set expression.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의 목소리가 더 심각한 어조를 띄었다라고 표현할 때도요. His voice, 그의 목소리가 took on, 무엇을 가져왔어요? A more serious tone. 더 serious한 톤을 가지고 왔다. 그래서 his voice took on a more serious tone이라고 하게 되면은 더 이렇게 serious, 그러니까 말하자면 심각한 톤을 이제 이렇게 took on했다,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그런 상태를 띠고 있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아래로 가져가다라고 하게 되면 take down, 안으로 가져오다 take in, 그 다음에 뜨다라고 할 때는요 take off였고요. 벗다라고 할 때도 같은 단어인 off를 사용하고 가져오다라고 할 때는 뭔가 이렇게 쭉 가져가는 이제 그런 느낌, 무언가를 띄다라는 뜻으로 굉장히 의역이 잘 됩니다. Take on을 사용을 합니다.